제목 기억상실. 드라마나 영화를 보다가 누군가 기억이 없어지면 또 기억상실이야 싶을 정도입니다. 그렇듯 언젠가부터 뻔하고 뻔한 소재 중 하나인 이것은 주위에서 찾아보기는 어렵지만 초능력처럼 허구의 상상력은 아닙니다. 많지는 않아도 실제로 존재합니다. 생각해보면 참 무섭습니다. 무심코 잊고 싶은 일이라 생각하는 것부터 소중히 여기는 기억들까지 모두 사라지는데 심지어 잊었다는 사실도 인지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만약 우리에게 이런 일이 일어난다면 예수를 믿는 나의 믿음도 사라지는 걸까요? 성경에는 기억하라는 말씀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런데 주께서 내게 행하신 모든 기억이 사라지고 내 믿음에 대해 기억하지도 못한다면 도대체 믿음이란 무엇인 걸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아무리 믿는다고 한들 기억하지 못하면 믿는 것이 맞을까요? 기억상실에 관한 훌륭한 영화에서처럼 기억을 기록한다고 한들 그 기록이 내가 되지 않으니 결국 그런 기록이나 지식은 믿음의 본질이 아닙니다. 그래서 저는 자주 상상을 해봅니다. 내가 아무것도 기억하지 못하고 주변 사람들의 이름조차 기억을 못하게 된다면 어떨까? 그러면 사도행전 10장 4절의 말씀처럼 하나님께 기억하신 바 된 사람이라면 하나님께서 당신의 사람들을 이끄셔서 다시 저로 하여금 주님을 아는 기쁨을 새롭게 즐거워하도록 하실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사람들, 그리고 소중한 기억들이 있어 항상 감사합니다. 그래도 뇌를 다치지 않아도 자주도 잊고 조작도 되는 이 작은 뇌가 딱 하나만 새겼으면 좋겠습니다. 내 삶의 모든 씨름이나 간증의 핵심이 내가 무엇을 했다라는 사라질 기억이 아니라 내 삶 속에 행하셨고 행하실 분, 하늘과 땅이 사라져도 영원하실 하나님임을 기억하길 말입니다. 나의 모든 기억, 그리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조차 나의 소유가 아님을 고백합니다. 기억하라라고 말씀하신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억하도록 도우십니다. 그런 하나님을, 공동체를 더 신뢰하는 하루 되길 바랍니다.